자, 보십시다. 어떤 걸 해봤냐면 이제 그림을 살짝 이제 다시 그려볼게. 어떻게 그릴 거냐면 이게 구로 되어 있는 걸 이렇게 수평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첫 번째 껍질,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 껍질, 그 다음에 여기가 세 번째 껍질, 그 다음에 여기가 네 번째 껍질, 그 다음에 여기가 무한대 껍질, 마지막 껍질로 이제 확인을 해본 거예요. 했을 때 이제 처음에 스타트 이제 무한대 껍질에서 에너지를 버리는 걸 확인을 해봤는데 실험을 해봤어. 실험을 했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무한대에서 첫 번째로 내려올 때, 무한대에서 첫 번째로 내려올 때를 값을 계산해 보니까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버리는가. 자, 살짝 이거 좀 바꿀게. 조금 보기 좋게 좀 헷갈리지 않도록. 잘 봐. 여기가 N 첫 번째, 그 다음에 N 두 번째, 그 다음에 N 세 번째, 그 다음에 N 네 번째, 그 다음에 N 이제 여기다 나가는 거야. 이제 들어오는 거지. 에너지가 이제 방출할 때를 봤더니 어떻게 됐냐면 무한대 껍질 첫 번째로 가려면 에너지를 얼마만큼, 그러니까 저쪽에서 들어오는 거야 지금. 그럼 버려야 가까워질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때 얼마만큼 방출을 부호를 마이너스로 씁니다. 더하기 빼기가 아니라 그냥 여기 빼기라는 말의 뜻은 방출한다. 그럼 플러스는요, 흡수한다는 뜻입니다. 했을 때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하는가를 조사했더니 1312만 킬로줄 per 몰만큼의 에너지를 마이너스 방출하더래요. 여기까지 그냥 실험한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 무한대에서 내려올 때 그만큼 버리는데 얼마만큼 방출하는가 봤더니 1312에 얼마? 4분의 1만큼 키로줄 per 몰만큼 에너지를 방출하더래요. 이번엔 무한대 껍질에 있던 전자가 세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 얼마만큼 버리는가 방출하는가 조사했더니 1312에 9분의 1만큼만 버리면 세 번째 껍질로 내려오더랍니다. 키로, 줄, per, 몰이 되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껍질로 내려오는 걸 확인해 봤더니 일단 1312는 그대로 똑같은데 얼마? 16분의 1만큼만 버리면 네 번째 껍질로 내려오더랍니다. 키로, 줄, per, 몰만큼 방출하더래요. 요거를 숫자를 이제 살짝 바꿔볼게. 어떻게?
분수꼴로 해놓고 1의 제곱으로 바꿀 거고, 그 다음에 살짝 지워서 두 번째 껍질 2의 제곱, 3이 9면 3의 제곱인 거고 16이면 4의 제곱인 거지. 로 패턴을 봤더니 1이었을 때 1의 제곱, 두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 얼마큼 버리나 봤더니 1, 3, 1, 2는 그대로 고정화 시켜놓고 버려요, 방출. 그 다음에 어디로 몇 번째 껍질로, 여기서 이제 얘를 뭐라고 할 거냐면 n번째라고 할게. n번째 껍질이라는 말을 써보도록 할게요. n번째 껍질로 내려갈 때는 n의 제곱분의 1만큼 에너지를 버리더랍니다. 그럼 잘 봐. 여기서 무한대에서 첫 번째일 때는 1, 3, 1, 2야. 근데 첫 번째, 두 번째로 내려갈 때는 1, 3, 1, 2의 4분의 1만큼만. 그러면 자, 이제 무한대 껍질을 여기다가 두고 여기가 지금 두 번째 껍질인 거고 여기가 지금 첫 번째, n 첫 번째 껍질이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만큼이 얼마가 돼? 1, 3, 1, 2의 4분의 1인 거고 여기가 얼마가 된 거야? 1, 3, 1, 2의 첫 번째와 두 번째 껍질만큼의 자식 하면 얘 어떻게 4분의 3만큼 되는 거지? 이거를 그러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면 간격에 문제가 생겼어. 얘는 4분의 3이고 얘는 4분의 1인데 얘가 훨씬 넓어 보이잖아. 그러면 안 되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이렇게 n 두 번째 껍질에 있던 아이가 n 첫 번째 껍질로 내려올 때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버릴까? 라고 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어떻게? 얘를 이렇게 n 무한대에서 n 두 번째로, 그럼 n 두 번째로 내려왔으니까 <clears throat> 1, 3, 1, 2의 2의 제곱이고 첫 번째 껍질로 내려왔어. 그러면 n 무한대에서 n 두 번째 껍질로 내려와. 그럼 1, 3, 1, 2의 어떻게 1의 제곱 얘 차이 값이 무엇이 되어진다? 두 번째와 첫 번째 에너지 차이 값이 얘가 되는 것이지. 이해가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림이 잘못됐어. 다시 수정해야 할 것 같아. 어떻게 수정을 하느냐?
원자핵이 이렇게 있고 원자가 있고 원자핵이 여기에 있어. 그러면 얘가 지금 얘가 첫 번째 껍질이다라고 할게요. 얘가 첫 번째, N 첫 번째야. 그러면 여기 전체 이 길이 중에서 4분의 3, 4분의 1이니까 두 번째 껍질은 이렇게 그려져야겠죠? 여기가 N 두 번째인 거고 N 세 번째는 여기 중에서 9분의 1만큼만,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다시 이쪽 형태를 그려볼게. 똑같은 포지션으로 여기가 지금 N 무한대 껍질이고 여기가 N 첫 번째라면 두 번째 껍질은 이 전체 중에서 4분의 1만큼만, 여기 대충 여기라고 칠게. 여기가 N 두 번째가 되는 거고 세 번째 껍질은 여기서 9분의 1만 버리면 전체 중에서 9분의 1만 내려오면 되니까 여기가 N 세 번째가 되는 거고 16분의 1이니까 여기가 N 네 번째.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균등하게 그릴 수가 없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그림이 변형이 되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지. 이해가 됐습니까? 아까침에는 연속이냐 불연속이냐만 평가를 했다가 불연속인 걸 확인이 됐어. 그럼 불연속인데 그러면 이 껍질과 껍질 사이에 에너지 값이 얼마인가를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일반항을 구할 수 있겠죠. n번째 껍질이야. 아, 1312의 n제곱분의 값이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 추가적으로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이런 거지. 몇 번째 껍질에서 몇 번째 껍질로 가느냐. 만약에 흡수나 방출이야. 그러면 계산을 해. 그냥 절대값을 취급을 해서 빼요. 빼서 값이 나왔어. 근데 방출 쪽이야. 원자 핵 쪽으로 갔대. 다가갔대. 그럼 방출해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부호 붙이면 되고, 흡수에서 벗어났어. 벗어나려면 에너지가 흡수가 돼야지 벗어날 수 있거든. 계산한 다음에 거기다 양의 값을 붙이면, 여기서 벌써 미리 뭐 마이너스 놓고 마이너스 이런 놨지 말고 절대값 취급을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계산하면 돼요. 한 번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N 네 번째 껍질에 있던 아이가 N 두 번째 반대로 갈게. 이렇게 해보자. 두 번째 껍질에 있던 애가 네 번째 껍질로 갔어. 그때 에너지는 얼만큼 갔다라는 건 벗어났으니까 흡수여야겠지. 얼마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할까? 라고 할 때는 단순하게 계산하면 돼요. 어떻게? 쪼개서 계산해. 쪼개서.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1, 3, 1, 2의 네 번째니까는 4의 제곱인 거지. 얘는 n 두 번째잖아. 그러면 1, 3, 1, 2의 어떻게 2의 제곱인 거야. 그래 놓고는 값을 구해요. 무조건 빼기 해. 그럼 어떠한 값이 나올 거야? 근데 올라갔잖아. 흡수했잖아. 그럼 부호는 무조건 값을 구한 다음에 더하기를 해주면 그게 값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뭐 공식적으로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한결 더 부드럽다라는 거. 오케이. 요게 끝이 아니야. 요걸 갖고 또 이제 또 살을 하나 더 붙여 나가 보도록 할 거예요. 띵동.